먼저 대성당 문을 열어야 해요. 경비병들이 습격당하기 전에 문을 잠갔거든요. 럼퍼드 대장은 민병대가 포위를 뚫고 어머니의 오두막집까지 갔다고 했어요. 열쇠가 아직 거기 있을 거예요. 자, 제가 문을 열게요. 아들이야. 그분이 우리 어머님 맞지만 잘은 몰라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든요. 저는 데커드 아저씨 손에 자랐죠.
아버님은 어떻게 되셨습니까?
용맹한 전사였는데 트리스트럼이 악마에게 넘어갔을 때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봐요! 비밀 지하실이에요. 절 따라.
어머님의 비밀이 이곳에 숨겨져 있군요.
사람들이 마녀라고 해도 난 믿지 않았었는데. 자, 여기 열쇠와 어머니의 일지예요. 잠깐 읽어봤는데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요. 어머니에 대해 더 알아봐야겠어요. 하지만 먼저 데커드 아저씨를 구해야 해요.
제가 케인을 찾을 테니 여기서 단서를 찾아보십시오.
고마워요.
지난밤 아이단이 내게 왔다. 근심이 가득한 마음에 무언가가 도사리고 있음을 직감했다. 힘껏 마음을 달래주었다. 어쨌거나 어디든 아이단이 가는 곳마다 지옥이 펼쳐지겠지. 또다시 트리스트럼의 어둠이 밀려온다. 아이단처럼 나도 저들이 쓰러지기 전에 떠나리라.
신들께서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트리스트럼 대성당. 별이 여기 떨어졌겠지. 별이 여기에 떨어졌고.
시체 박쥐가 이 땅을 휩쓴 신종역병의 주 원인으로 보인다. 내가 트리스트럼으로 돌아온 이후 그 숫자가 크게 불어났다. 이곳에 깃든 악의 기운으로부터 힘을 얻고 있는 것이다.
조금 더 기다리자.
아직 최악의 상황은 아니라는 사실이 두려울 따름이다.
희귀의 살덩이는 움직임이 느리고 멍청한 존재로 보일 수 있으나 추하게 일그러진 몸뚱이 안에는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살 밑에는 가시가 숨겨져 있고 역겨운 기생충들이 몸속에 우글거린다. 상위 악마가 이 끔찍한 존재를 만들었다는 얘기.
내 이름은 라크다난이다.
아직 안 되겠.
난 저주받았다. 한때 레오릭 왕의 군대를 이끄는 대장이었던 나는 우리 땅과 폐하의 명예만을 위해 살았다. 비록 그 어둡고 타락한 심장에 칼을 꽂아 넣어야 했지만 나만큼 폐하께 진심을 다했던 자는 없었어.
폭풍이 내리친다.
사악한 놈들, 저리 꺼져라! 꺼져! 무너지지 않기를. 해골왕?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 태어났으니 내가 겪었던 고통을 모두에게 안기리라. 경비병, 저자의 뼈를 가져와라. 에이, 구해드리겠습니다.
도와주게, 도와줘! 아, 고맙네. 헌데 왜 날 위해 위험을 무릅쓴 겐가?
아직 세상을 뜨실 때가 아닙니다. 가시죠. 레아가 기다립니다.
아, 레아가 잘 있다니 다행이군. 잘못되었을까 염려했는데 고지도를 보고 이 비밀 통로의 존재를 알아냈지. 별에 대해 이야기할 게 있네. 트리스트럼으로 오게나.
레아와 약속한 대로 난 데커드 케인을 구출했다. 그를 공격했던 해골왕이 지금 떨어진 별로 가는 내 길을 막고 있다.
아저씨, 살아계셨군요.
다 너와 여기 네 친구 덕이지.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떨어진 별에 대해 아는 바를 이야기해 주십시오.
자세히는 모른다네. 허나 종말의 예언에는 그 별이 종말의 시작이라는 말이 분명히 나와 있지.
제발요, 아저씨. 그만하세요. 지금은 아저씨가 돌아오셨다는 게 중요해요.
해골 왕은 한때 존경받던 군주 레오릭이었네. 디아블로의 악에 물들어 미쳐버렸지. 레오릭은 두 아들뿐 아니라 자신의 영혼까지 잃은 끝에 결국 무릎을 꿇었지. 이제 다시금 이 땅을 타락시키려고 부활한 듯 싶네.
어쨌든 해골왕은 떨어진 별을 찾는 제 앞길을 막고 있습니다.
해골왕을 물리칠 열쇠는 그의 왕관이네. 대장장이 히드리그를 찾게. 왕관이 있는 곳을 알려줄 걸세. 레아야, 하늘의 징조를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마음에 쏙 들만한 물건이 새로 들어왔어.
들었어요? 럼퍼드 대장이 우리 식량을 반으로
데커드 케인은 레오릭의 왕관을 찾는데 그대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안 돼요. 아내가 시체에게 물린 다른 이들처럼 지하실에 갇혀 있어. 모두 쓰러뜨리긴 해야 하는데 어찌 내 손으로 아내를 죽인단 말이오.
유감입니다만 누군가는 해야 할 일입니다. 제가 돕겠습니다.
고맙소. 따라오시오. 친구야, 미안하네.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미라, 내 사랑, 용서해주오.
여보, 도와줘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차마 못했을 것이오. 큰 빚을 졌소. 난 히드리그 에이먼이라 하오.
레오릭의 왕관을 찾고 있습니다. 혹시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왕관은 레오릭 왕의 서기관이셨던 할아버지와 함께 묻혔다오. 할아버지의 무덤은 흐느끼는 벌판의 묘지에 있소. 거기서 내 얼빠진 수습생을 보거들 마을로 돌아오라고 전해주시오.
시체 청소부는 흉측하고 딱한 생물로 다른 육식동물들은 너무 썩어버려 관심도 두지 않는 시체나 고기를 먹고 산다. 행색이 초라한 친구 하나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이 짐승을 훈련해서 자기가 먹을 큰 쥐를 잡아오게 했다고 말했다. 도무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이 땅에 일어난 비극으로 인해 숱한 영혼이 영면에서 깨어나 응징을 갈구한다. 이 영혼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행인에게 대신 복수를 한다. 산자의 피를 통해 예전에 빼앗겼던 생명을 되찾을 수 있으리라 믿기 때문이다.
흔히 악마는 달리 먹을 것이 없을 때 자기 새끼를 먹어치운다. 악마의 새끼인 임프는 가끔 도망쳐 나와 다른 악마 종자들과 뭉치곤 한다. 이들은 무리지어 돌아다니다가 방심한 여행자에게 달려들어 바늘같이 날카로운 작은 이빨로 여행자의 몸을 갈갈이 조각낸다. 레오릭 왕의 통치가 끝나갈 무렵에 고대의 죽은 자들의 해골조차 안식을 취할 수 없었다. 망가진 방어구와 무기를 다시 집어든 해골들은 살아 숨쉬는 것을 전부 베어버릴 태세였다. 그들의 말라 비틀어진 뼈는 쉽게 부서지지만 교활한 꾀를 쓰기 때문에 상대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공력이 부족해.
왕관이 근처에 있군. 갈 길이 더욱 뚜렷해졌어.
시체 덩어리는 제대로 된 매장 절차 없이 집단 매장지에 던져진 인간 시체로 만들어진다. 여러 구의 부패한 시체가 사악한 마법으로 인해 한 덩어리가 되면 이 끔찍한 시체 덩어리가 생겨난다. 그 앞에서는 내 지식도 소용이 없었고 그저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이라면 누구든 마찬가지였다.
안 돼! 괴물이 된 레오릭을 이 세상에 다시 불러내서는 안 된다.
돌아가야 해.
왕관을 찾았소? 솔직히 말하면 당신이 살아 돌아오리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래, 수리가 필요하겠군. 어려울 것 없소. 다시 일하니 좋군. 자, 검은 왕의 머리에 처음 씌워지던 때와 똑같소. 삽 만드는 일 말고 마음을 쏟을 일거리가 필요하오. 오늘부터는 사는 의미가 있었으면 하오.
있을 겁니다. 제가 성스러운 임무를 수행할 때 쓸 무기를 만들어 주실 테니 말입니다.